나도 모르게 자꾸 쭈그러뜨려 애를.
장군님,
어, 도 장군님 같네. 실제로 안 그렇다고.
장군님, 지금 어떤 자세죠?
장군님 자세 저거.
엄마가 한번 찍어줄래요? <laughs> 지금 어떤 자세로 모시고 있는지.
미안해요. 이제 바빠요. 지금 손에 뭐 묻었다고요.
아, 알았어, 알았어.
뭘 찍어줘요?
지금 어떤 자세인지, 어떤 자세로 모시고 있는지.
항공샷이요? 이렇게 자세히 보시고 있죠.
음.
아이고, 공주님 예쁘네. 장군님처럼 예쁘네.
음. 자, 이렇게 놀다가 터미타임 한번.
터미타임 이제 좀 길게 해줘도 될 것 같아. 신생아 끝났으니까. 아이고, 왜 싫어? 이거 좀 들고 있을까?
터미타임 보셔야죠.
우리 지금 바빠요, 지금. 아이고, 잘하네, 내 새끼. 바닥에서 시켜. 저 밑에.
이게 더 편할걸?
우리 애기 바닥에서도 잘했는데 뭐. 아, 잘하네. 아직 머리가 무거워서 그렇지, 잘해. <laughs>
저번보다 더 못하는 것 같은데, 머리가 무거워져서 그런가?
잘 지키는지 모르겠다. 이거 가져가. 바닥에서 시켜, 바닥에서. 하고 있네, 이거? 오이씨, 며칠 새 엄청 잘하게 됐네, 또 얘가. 몇 분이야? 한 조금만 시켜, 얘가. 힘들 것 같으면 빼줘.
음, 한 30초?
다시 돌려줘. 30초는 신생아 때도 했다.
지금 신생아 아닌가요?
지금 아니죠.
많이 컸네.
이제 형님이라고.
형님, <laughs> 신생아 형님이야?
<laughs> 아이고, 너무 잘한다. 응? 너무 잘한다.
학대하는 거 아니에요. 이렇게
아, 우리 애기 천재네.
이렇게 해야 여기에 근육이 생겨서 목을 가눌 수 있게 된대요.
이 <laughs> 배랑 여기 이게 뭐냐, 그거.
등 근육, 광배.
방 말고 뭐라 그랬지? 진짜, 정. <laughs> 기억이 안 나네. 얘기가 이걸 봐야지. 오빠 보는 게 아니고. 어, 왜 이렇게 잘해, 갑자기? 전에는 막 발 막 하면서 막 했는데 <laughs> 잘 안 돼가지고.
그래서 많이 컸네. 응?
그러니까. 더 귀엽다. 버둥버둥.
자, 1분 지났어요.
벌써요? 아가 더 할 수 있겠어? 너무 길게 안 해도 돼. 그러다가 뒤집었어요.
이걸 벗겨볼까?
왜 더 버둥거릴까봐?
아니, 발이 불편할 것 같아.
그러면은 뒤로 해서 벗겨줘. 이렇게 하지 말고.
응. 자, 할 수 있어. 옳지.
잘 하고 있어 또?
옳지. 어.
왜 너무 많이 시키지 마. 얘 힘들어. 이따 쉬었다 하지 그랬어.
옳지. 옳지.
얘 좋아해?
모르겠어. 울지 않아, 근데. 그만.